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니쌤입니다. 어, 오늘은 금요일인데 제가 수업이 없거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후 내내 바빠서 조금 전 퇴근을 하고 지금 자정이 훨씬 넘은 시간인데 우리 큰아들이 오늘 안 들어온다고 해서 아들 방에서 또 영상을 켰습니다. 어, 낮에 한 원장님과 제가 통화를 하게 됐거든요. 근데 그 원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음, 오랜 동안 저의 구독자이시기도 하고 또 영상을 틈틈이 보시면서 아, 이런 정도의 프로그램이라면 내가 한번 창업을 다시 한번 재도전해 볼만 하겠다. 그런 느낌을 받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또 컨설팅도 문의하시고 그래서 유선상 통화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 나이는 오십 대여서 제가 들어보면 알거든요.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좀 각기, 어, 피드백도 다르고 목소리 톤도 다르고 그리고 의지도 달라요. 그래서 제가 이분하고 통화하면서 속으로 어, 오십 대인 것 같다. 그런데 원장님 오십 대죠? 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연령대가 혹시 어떻게 되시냐고 했더니 한 프랜차이즈를 얻어서 하셨는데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다시 재도전하기가 좀 두렵다. 어, 그러나 우리가 경제활동을 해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래도 내가 잘하는 건 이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어, 교습소로 창업을, 재창업이죠. 어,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 좀 안타까운 사례들이 사실은 있거든요. 어, 왜 더 잘 하지 못했을까? 누군들 더 잘 하고 싶지 않았겠어요? 어, 다 돈 들여서 시간 투자해서 또 자리 얻어서 창업을 했으면 누구나가 동일하게 더 가정경제 기여도를 남기고 또 남편의 어깨에 조금 더 도움이 되고자 어, 그런 마음으로 출발을 했다는 거죠. 근데 제가 음, 그 원장님하고 오늘 통화를 하면서 느낀 게 물론 안 좋은 추억이 있죠. 내가 어, 창업을 한다고 했는데 열심히 하지 못해서, 아니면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내가 그냥 쉽게 얘기해서 말아먹었어. 어, 그러면 정말 다시 한번 재도전하기는 두려울 것 같아요. 저부터도. 그리고 안 되면 어떡하지? 어, 안 되고 부정적이고 불안한 거부터 진단하는 게 어, 마땅하다고 보거든요.
어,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원장님, 지금 오십 대이시고 어차피 경제활동을 해야 할 입장이라면 어, 되는 방향 쪽에 생각하시고 좀 부정적인 거를 접으세요. 어, 어차피 내가 제가 좋은 말을 해서 포장을 해서 설명을 해도 원장님은 계속 부정적이고 안 좋은 거를 끄집어낼 것이고, 누군가가 쓰디쓴 말을 해도 원장님께서 다시금 긍정적인 그런 변화로 받아들이기에는 어렵다. 그런데 이렇게 주변에서 조언을 해줘도 최종 결론은 원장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어, 크게 뭘 이뤄야지 이런 목표를 두시기보다 한번 작은 거부터 행해 보시면 어떠실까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지난 영상에도 제가 이야기를 했지만 좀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되는 오십 대 연령이신 원장님들께서는 절대 빈곤 상태에서도 우리가 마음의 사-, 평안을 또는 마음의 상태를 유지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할까요? 어, 저는 그 절대 빈곤 상태 자체를 안 만드는 게 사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난한 데는 가난한 이유가 있고요. 잘 되는 데는 잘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돈 안 들이고 내가 이 공기, 이러한 분위기, 또 나에게 오는 그런 디프레스한 모든 상황들, 여건들에서 원장님들이 나이와 상관이 없이 중심의 키를 잡으셔야 하는 건 어쨌든 이미 주사위가 던져졌어. 어떤 주사위, 내가 경제활동을 해야 하는 주사위가 던져졌다면 되는 쪽에다 맞추셔서 알아보셔야 됩니다. 음, 이건 이래서 안 돼. 쟤는 저래서 안 돼. 아, 저 프랜차이즈 내가 해봤는데 이 프랜차이즈도 비슷하대. 이런 거는요, 원장님께 어떤 것도 도움되지 않아요. 제가 그래서, 어, 좀 그 고비 고비에 작은 습관을 들여서 내가 작은 걸 이뤄내면요, 그 다음 두 번째 이뤄내는 것도 용기라는 것이 생기거든요. 없던 용기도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계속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요, 심플해지는 단계까지 와요. 어, 저의 교육도 처음 듣거나 여덟 시간을 듣는 그 누군가도 다 복잡하다고 하지만 육 개월, 팔 개월, 일 년 정도 지나면요, 그러한 원장님들이 더 잘하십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이, 어, 계속 스스로가 트레이닝을 해, 어, 좋은 장착을 끼워 넣고 나중에는 스스로, 네, 원장님들이 터미네이터처럼 그 부족한 역량을 스스로 갈아 끼울 줄 아는 그런 스킬까지 가거든요. 어, 딱히 마음에 드는 프랜차이즈는 없어. 그런데도 내가 불안해. 그래서 나는 또 마지못해서 이 프랜차이즈를 잡을 거야. 그런 넋두리를 하고 계시다는 거죠. 내가 내 자신을 못 믿기 때문에 답이 정확하게 아닌 길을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그걸 선택한다? 그러면 성공할 확률이 높을까요? 실패할 확률이 높을까요? 예, 아무래도 성공할 확률이 훨씬 더 떨어지거든요. 내가 내 자신을 못 믿어. 내가 상대방의 저 프랜차이즈도 못 믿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직도 흔들리고 불안해서 어떤 거라도 잡는 심정으로 내가 이 프랜차이즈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딱 그 정도 수준에서 생각을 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원장님, 처음부터 쉬운 건 없지만 그렇다고 끝까지 어려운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오는 전화 다 받았는데 나중에는 좀 교통정리를 해드렸어요. 왜냐하면 원장님들이 그 기본적인 것조차 한 걸음 아직 떼지 않았는데 그 다음 질문, 어, 두 단계, 삼 단계, 그 다음 영역 걸 갖다 자꾸 질문을 하신다는 거죠. 어, 제가 답을 툭툭툭 드릴 수는 있지만 그것 또한 능산 아니고요. 그것이 정답이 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 기초 구간이 해결이 돼야 그 다음 영역에 내가 무엇을 할지 고민하고 질문의 수준이 다르거든요. 원장님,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 이거 이거 배합하면 되나요? 원장님, 저거는 또 어떻게 만들어요? 저기에다 양념장을 조금 더 가미하면 이게 나오지 않나요? 이런 거랑 똑같은 격이거든요. 어, 그 미묘하고 포뮬러라고 해야 될까요? 배합이죠. 너무 과해도 안 되고 너무 부족해도 안 되는 그, 그러한 미묘한 것들의 층층이 쌓여있는 그런 커리큘럼을 마치 무슨 카드 빼서 쓰는 것처럼 답만 요구하는 경우도 있다니까요. 그리고 또 그러한 영역에서 너무 오랫동안 있으면 일이 진척이 없거든요. 그냥 툭툭툭 치고 그렇게 해서 창업을 하시는 편이 훨씬 낫습니다. 그냥 간판하는데 몇 달이 걸려, 무슨 벽지 하나 고르는데 몇 달이 걸려, 컴퓨터 사양 고르는데 몇, 며칠이 걸려. 예, 여러분, 시간이 진짜 돈입니다. 예, 여튼간 저는 오늘 좀 두서없는 이야기 같았지만 의외로 고민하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다라는 걸 제가 느꼈거든요. 그래서 아, 한 번 정도는 이러한 영상도 필요하겠다. 물론 저랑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지만 어떤 일을 함에 있어 행여 그 끝자락이 다 안 보일지라도요, 그때는 진행을 하는 겁니다. 가다 보면요, 모든 길은 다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원장님들이 막상 봉착해봐야 그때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의 힘도 생기고요. 어, 그 다음 어려운 일이 닥치면 또 몸이 기억해서 그 일을 처리하거든요. 그렇게 하나하나씩 작은 성공을 이루는 습관을 한번 들여보세요 라는 말씀으로 제가 오늘 마무리를 지었거든요.
인간이 추구해야 하는 삶은 끊임없이 배워야 하고 또 성장해야 하고 나아가야 하기에 잠시 머무를 순 있지만 어떤 종착역이나 또 정착역은 아니라는 거를 조금 더 확장해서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어, 마치 환승역처럼 내가 지금 잠시 갈아타기 위해서 머물고 어, 옮겨가는 과정이야. 아, 나 지금 너무 힘들어. 그러나 잠깐은 나에게 휴식, 쉴 수는 있지만 그 자체가 머무르거나 목적지가 되어서 종착역이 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떠한 식으로라도 우리가 건강한 육신과 건강한 정신이 받쳐준다면 죽기 전까지 인간은 배워야 하는 게 아, 내 인생의 내 삶에 대한 예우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 어떠한 것도 좋죠. 또 창업뿐만이 아니라 비단 어, 이러한 일이 아니라 다른 어떤 일을 하더라도 내가 그에 대한 마음가짐, 자세, 뭐 일희일비하지 않고 또 계산기만 두들기지 않고 어, 이렇게 하면 과연 될까요? 어, 이 방법이 좋은가요? 어, 계속 이론적으로만 타진하고 어, 두들기다 보면 내가 정작 힘을 내야 할 곳에 에너지를 못 씁니다. 왜냐하면 세월은 나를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떠한 모습이라도 좋은데 원장님들께서 음, 정말 내가 죽기 전까지 끊임없이 배워야 하는구나, 어, 나아가야 되는구나, 쉬운 일이길 바라지 말고 내가 성장하는 모습을 어, 선택해야 되겠구나 라고 어, 마음 드셨다면 그 다음 액션으로 움직여서 그 다음 걸 배우고 배워나가고 그렇게 해서 종착역이라는 생각을 떨구시고 환승역이야. 나 그 다음엔 어, 목적지가 여기야. 이걸로 갈아타야 돼.
어, 제니쌤 이거 했는데 안 되고요. 저거 했는데도 뭐 따라 했는데 안 되던데요? 라고 혹여나 반문하실지 모르지만 그렇게 올바르게 또 정직하게 나의 노력치를 넣었다면 어떠한 모습으로라도 그 노력치가 나에게 반드시 부메랑이 돼서 또 환원이 돼서 어, 도움되는 날이 올 거거든요. 어, 오늘 내일 당장 보여지지 않을 뿐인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갈팡질팡 고민으로 가득 찬 모든 원장님들께 그냥 just keep doing 하십시오. 그냥 배우십시오. 어, 그렇게 출발하는 겁니다. 그 다음 환승역으로 옮겨 타십시오. 라는 말씀으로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